올해 창립 50주년을 맞은 전북은행이 전라북도의 금융중심지 지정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각에서 제기된 본점의 혁신도시 이전은 쉽지 않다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유룡 기자입니다.
전북은행 창립 50주년을 맞아 열린 간담회. 관심은 도지사가 요청한 혁신도시 금융타운 건립에 집중됐습니다. 임용택 행장은 금융중심지 지정에는 적극 협조하겠지만 금융타운 건립이 민간의 역할인지 확신이 서지 않는다면서 비용의 문제와 주주의 반발을 거론했습니다.
감내를 안 할 생각은 없습니다. 일정 부분 감내할 생각도 있습니다만은 예를 들면 이 건물을 가지고 새로운 건물을 짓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금융타운 건립에 일조하려면 전주시 금암동 본점을 이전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매각이 성사될지도 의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은행과의 합병으로 전북은행의 위상이 약화되지 않도록 서울의 JB금융지주 인력 100명 가운데 절반을 전주로 데려오는 계획도 있지만 사무공간의 필요성은 크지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광주은행 빼놓고는 전부 본사를 전주에 두고 있어요. 한 60명 정도로 줄일 거예요. 지주는 아주 극소화시킬 거예요.
이제 100년 도민은행을 지향하면서 사회공헌에 적극 나서고 고리의 대부업체 대신 이용 가능한 중금리 서민금융을 강화하겠다는 전북은행. 하지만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 해외 진출과 외국인 노동자 대상 특화 대출, 비대면 거래 활성화에도 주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유리용입니다.